아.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어, 제가 이때까지 그 설명했던 거를 한번 다시 정리를 하면, 어, 우리가 why 관점하고, 그 다음에 what, how 관점하고, 어, 또 why 관점 이렇게 보통 이제 과거, 현재, 미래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과거 관점에서 한번 사람들한테 이걸 해서 이거 왜 해야 됐는지, 어, 그런 걸 한번 물어보는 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이거죠. 그 전문가한테 가서 한번 물어보거나, 아니면 사장님한테 가서 물어보거나, 아니면 이 차 자료를 한번 정리를 해보거나, 아니면 이제 정 안 되면은 어, 어떤 면접법 이런 걸 사람을 몇 명 모아놓고 해가지고 이 탐색적 조사를 좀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무엇이 우리가 조사를 해야 될, 어, 목적이 나오는 거죠. 그게 이제 탐색적 조사인데, 탐색적 조사는 결국은, 어, 특정, 그, 특정인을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게 보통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제품이 시제품이거나 아니면 개발 단계거나 개발 전이다 보니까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 근데 그런 아직도 미스테리한 그런 제품을 가지고 불특정 다수한테 이런 게 있으면 좋겠습니까? 물어보기 쉽지가 않아요. 그때는 우리가 쓰리디 뭐 설계를 했거나 가상으로 뭔가 보여줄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사양만 가지고 한 열 명 정도 모아놓고 우리가 이런 걸 만들 건데 여기에 대해서 어떨 거냐 토론을 붙여가지고 관찰, 에프지아이 면접 플러스 관찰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물어보면서 우리가 생각도 못한 그런 내용들을 캐치해내는 거, 그게 탐색적 조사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거기에서 우리가 조사할, 어, 목적 같은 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어떤 조사할 목적 리스트가 나오면 그걸 가지고 질문지를 만들어 가지고 광범위하게 이렇게 물어보는 게 기술적 조사죠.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해본데, 문제는, 어, 신속하게 조사는 가능한데 깊이 있는 조사는 안 되니까 탐색적 조사하고 병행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그 보완이 된 자료를 받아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보니까 어 이제 제품이 나온 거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 조금 더 이제 구체화 시켜가지고 어 우리가 이런 걸 바꿨을 때 어떻게 구입할 의향이 있습니까? 이런 어떤 요소에 대해서 질문을 해보니까 인과적 관계를 좀 알 수가 있는 거죠. 구매 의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어, 핵심 요인들을 한번 또 구체적으로 한번 물어볼 수가 있죠. 그때 survey 조사를 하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인과적 관계를 하는데, 여기 보면 기본적으로 이런 탐색적 조사나 기술적 조사나 인과적 조사는 결국은 이 차 자료를 먼저 수집을 해봤는데 이 차 자료가 아주 턱없이 부족하더라. 그때는 탐색적 조사는 이런 일 차 자료 수집 방법으로서 survey 방법보다는 나머지 관찰이나 면접법, 델파이법, 은유법을 가지고 어, 일 대일이나 아니면 다수의 사람들, 한정된 사람들을 모아놓고 깊이 있는 어, 질문을 통해서 어, 자료를 수집한다. 근데 기술적 조사는, 기술적 조사는 요 중간에 이 영역, 그 이 차 자료도 어느 정도 수집은 됐지만 그래도 좀 보완할 필요가 있다. 그때 survey라는 조사를 통해서 주로 어, 그 현상을 파악을 하고, 그래서 조금 더 보완적으로 이런 정성적 조사, 정성적 조사가 요 네 가지죠. 정성적 조사를 실시한다. 저 탐색적 조사는 정성적 조사가 메인이고, 이 survey와 같이 정량적 조사는 보조라면, 기술적 조사는 이 정량적 조사가 메인이고 정성적 조사는 보완 관계가 있어요. 그리고 인과적 조사는요, 말 그대로 survey법으로만 해요. 왜냐하면 많은 표본 샘플이 필요하니까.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돼요. 이걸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 탐색적 조사는 이 차 자료가 부실해. 그럼 일 차 자료를 좀 모을 필요가 있으니까 정성적 조사 방법으로서 요걸 메인으로 하고 정량조사를 보조적으로 사용한다. 반면에 인과적 조사, 아, 기술적 조사는 이 차 자료도 어느 정도 있지만은 보완할 필요가 있어. 그래서 기술적 조사는 survey 조사가 메인이 되고 정성조사를 통해서 깊이 있는 어, 정보를 좀 추출해내고, 그리고 인과적 조사는 이 차 자료를 어, 많이 어, 가지고 있으니까 선행연구 조사를 통해서 인과관계를 모델링된 데이터들이 많아요. 거기서 그 인과관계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찾아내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 survey법으로서 한번 사람들을 해보니까 어느 변수가 가장 어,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가 그걸 찾아내는 거예요. 즉, 이 인과적 관계는 이런 탐색적이나 기술적 조사 연구 논문이 많은 상태에서 실행하는 겁니다.
그래 보니까 결국은 이제 인과관계 조사는 이런 이 차 자료와 일 차 자료가 풍부한 상태에서 정량조사를 이제 실시하는데 survey를 하는데, survey 방법을 보니까 그 질문 항목이 한 숫자로서 이렇게 나중에 데이터 코딩이 되는데, 질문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명목척도, 서열척도, 등간척도, 비율척도 이 네 가지가 성격이 있더라. 그러면 명목척도가 뭐냐 이런 거죠. 사람의 이제 설문지를 보면 당신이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아니면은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 주민번호가 어떻게 되십니까? 그 뭐 그런 거죠. 그런 아이덴티티, 아이디와 관련된 거는 그거는 어떻게 보면 숫자로서 의미가 없죠. 제가 학번이 일이칠, 뭐, 일, 어, 이공일이칠공공구인데 그게 그 뭐 순서 의미도 없고 그냥 하나의 아이디잖아요. 그죠? 그거는 그냥 명목척도라는 거예요. 명목척도. 이천십이 년 이공일이칠공공구면 이천십이 년도에 칠천구 번째 학생이라 이런 뜻이지, 그게 내가 서열이 그렇다는 것도 아니고 접수 번호 순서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아이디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숫자는 단지 그 사람의 아이덴티티를 말한 거예요. 주민등록번호 이런 거. 그죠? 주민등록번호 이것도 순서를 우열을 나타내거나 뭐 그 사람의 체중을 나타내는 그런 정보가 전혀 아니잖아요. <coughs> 이름도 마찬가지, 성별도 마찬가지, 이런 거예요. 명목척도. 그래서 이러한 성별 같은 경우를 그 데이터로 입력하려고 보니까 어, 남자를 어, 힘이 좀 세든 뭐가 있다고 해요. 일로 항상 공통적으로 그렇게 해요. 그런데 여자는 영으로 표시를 해요. 그게 명목척도예요. 반면에 서열척도는 뭐냐면 우리가 학급 석차를 어, 보면은 성적을 유추할 수 있어요? 없잖아요. 그냥 순서만 나와 있지. 그 사람이 백 점인지 구십오 점인지 어렵게 시험을 내가지고 구십 점인데도 불구하고 일 등인지 그런 건 알 수 없잖아요. 일단 순서만 쭉 나와 있는 거예요. 그게 서열이에요. 서열을, 서열이 일, 어, 이게 뭐냐면, 이게 만약에 점수를, 점수를 그 숫자로 그냥 표시를 한 거예요. 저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이렇게만 표시한 게 이 숫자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은 어, 이제 그 로우 데이터는 그렇게 나오고 있죠. 구십팔, 구십칠, 구십오, 구십사 이런 어, 서열 숫자가 있는데 그거를 그냥 숫자화 시켜가지고 일 등, 이 등, 제일 높은 점수로 일 등, 제일 그 다음 점수로 이 등 이렇게 해서 숫자화 시키는데, 아, 이거는 그냥 서열을 나타내구나. 그렇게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등간척도. 등간척도는 뭐냐면, 아까 그 요 뒤쪽에서 보면 그 리커트 척도 있잖아요. 영부 뭐 점수 제일 안 좋은 걸 일 번, 제일 좋은 걸 칠 번, 중간에 어 뭐 그 중간을 사 번. 그래서 그 일곱 단계로 나누든지 다섯 단계로 해가지고 그 이렇게 체크를 하도록 하잖아요. 그냥 보통은 사 번이고 조금 만족은 오 번, 약간 더 만족은 뭐 더 더 만족은 육 번, 아주 만족은 칠 번 이런 식으로. 그게 뭐냐면 거기서 정도를 숫자로 나타낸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때요? 거기서 영 번이라는 게 의미가 있을까? 그건 의미가 없어요. 그냥 하나의 그 그냥 정도를 나타낸 거예요. 그죠? 기준이 아니에요. 그냥 상대적인 정도지. 그래서 그 사 번이라는 거는 중간을 의미하는 거지. 그게 뭐 사 번이 일 번보다 네 배 더, 어, 뭐 숫자로서 의미가 있는 게 아니죠. 그거를 등간척도라고 해요. 그게는 온도라든지 지능지수 이런 게 있어요. 온도 같은 게 영 도씨라는 게 그게, 어, 실제적으로 영 도가, 아, 만약에 오 도가 일 도보다 다섯 배 더 높다? 그런 의미는 아니라는 거죠. 좀 이해를 잘 하셔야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오 도가, 백 도는 일 도보다 백 배 더 따뜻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 그걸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영에서 일 사이의 그 간격만큼 백 도가 영보다는 백 배 더 따뜻하지만은 일이, 백이 일보다는 백 배 이렇게 더 따뜻하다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절대 온도는 마이너스 백칠십삼 도잖아요. 백칠십삼 도에서 영 도가, 어? 그러면 그 백 도까지 올라갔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백칠십삼 분의 마이너스, 아니, 이백칠십삼 분의 삼백칠십팔이 되나? 그런 식으로 이게 뭐냐? 그 온도 같은 거는 상대적이라고 생각하세요. 일단은 조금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상대적이라고 보고 지능지수, 지능지수가 백이 중간이에요. 어, 거기서 백오십 하면 이 아주 상위의 일 퍼센트 안에 속하는 거고, 그런 식으로 팔십, 뭐 팔십, 아이큐가 영 도인 사람은 없겠죠. 대체로 하면 팔십까지, 칠십이 정도까지는 가더라도, 그러니까 만족지수 이런 거는 상대적인 거라서 숫자가 이게, 어, 어떤 거 절대적인 값을 나타내는 게 아니다. 그렇게 딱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비율 척도는 뭐냐면 공학에서 나오는 길이, 무게, 온, 무게, 그 다음에 나이, 가격, 시장 점유율 이런 거예요. 근데 여기서 온도는 공학적인 숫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니라는 거. 그걸 하나 좀 기억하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숫자는 같은 숫자인데 명목척도나 서열척도나 등간, 비율, 이게 뭐냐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가 이러한 성격 중에 하나예요. 항상. 근데 종속변수는 주로 보면, 주로 보면 요거예요. 비율 척도로 나오고, 독립변수, 즉 원인 변수는 요 네 가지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남자일 때와 여자일 때 시장 점유율은 어떻게 되는가? 그죠? 그러니까 시장 점유율이 남자일 때는 사십구 퍼센트, 여자일 때는 오십일 퍼센트다. 그때 남자, 여자는 명목 척도고 종속 변수로서의 그 이 시장 점유율은 비율 척도인 게. 아, 아시겠죠? 예를 들어 가지고 음, 학급 석차가 높은 사람은 학급 석차가 높은 사람은 회사에서의 그 매출을 많이 일으키더라. 그때 학급 석차, 아니, 학급 석차가 아니고 입사, 입사 시험에서, 입사 시험에서 상위, 어, 그 성적이 좋은 사람은 회사의 매출, 매출에 영향을 미치더라. 아니면 업무 성적에, 업무 성적을 표시하는 게 매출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객관화된 매출에 영향을 미치더라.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때 어, 서열 척도가 원인 변수고 독립 변수고 그 다음에 어, 결과물로서 이게 비율 척도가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등간 척도로서 소비자의 제품 만족 지수가 만족도가 제품의 판매에 영향을 미치더라. 그러면 소비자의 만족도는 등간 척도고 리커트 그 척도고 시장 점유율 비율 척도 이렇게 돼요. 이해가 되시죠? 음. 자, 한번 볼게요. 음. 이 정량조사라는 거는, 정량조사라는 거는 아까 그 인과적 조사일 때는 설베이법이 주로 쓰인다고 했고, 거기서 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에 들어가는 게 이 척도가 들어가고, 척도를 위에 아까 한 번 더 그냥 잊어버리지 않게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그때 한번 보시면 이 독립변수가 아까 남자 성별이 되었을 때 명목척도고, 거기에 대해서 제품의 판매량이 종속변수가 되는데, 그때 예를 들어 가지고 남자, 남자 약으로 할까요? 약으로. 뭐 남자와 여자인데 이 약을 남자한테 처방했을 때하고 여자일 때하고 그때 이 효과가 뭐 매출에 영향을 미치는 건데, 그때 플라시보 효과라는 게 하나 더 있는 거야.
그때 이게 이제 여기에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요거와 요거의 관계만을 보고 싶은데 이게 하나의 혼란 변수라고 합니다. 예. 이걸 외생 변수라고 해요. 또 다른 독립 변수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통제를 하거나 제거를 하거나, 아, 이걸 통제를 해야 돼. 통제하는 의미는 어떤 게 있냐면 이 독립 변수를 했을 때 처음에 이제 그 적용 전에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간의 관계를 알고, 근데 이걸 이제 처치 조작이라 해가지고 독립 변수를 남자하고 여자, 남자일 때하고 여자일 때하고 그렇게 이제 바꿨어. 그랬을 때 그 결과가 또 달라지는 거죠. 근데 그 과정에서 이런 외생 변수가 서로 제거가 되거나 없어지거나 아니면 이 그냥 여기도 있으니까 여기도 있는 균형을 맞춰주거나 아니면은 서로가 상쇄, 영향을 주는 거를 상쇄시키거나, 무작위화가 뭐냐면 랜덤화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와 요거는 그러니까 영향을 여기 안 미치도록 무작위화를 시킨다. Randomization. 아까 잉크를 한 방울 넣었을 때 그 부위를 이렇게 쟀을 때하고 그냥 휘저어버리니까 어, 결과에 영향을 안 미치고 그냥 평균으로 나온 거죠. 그때 이러한 제거, 균형, 상쇄, 무작위화를 통제한다고 이렇게 해요. 그리고 독립변수에 어떤 변화를 줘가지고 종속 변수를 보는 거를 그거를 처치 또는 조작이라고 해요. 변수의 처치 또는 조작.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논문을 쓰거나 아니면 시장 조사를 할 때 조금 더 깊이 할 때, 저 이제 탐색적 조사나 기술적 조사의 범위를 넘어서 가지고 우리의 제품의 어떤 어, 캐릭터가 어떤 특징이 포피 중에 어떤 특징, 가격적인 측면이냐, 아니면 제품의 어, 품질적인 측면이냐, 아니면 유통 채널이냐, 아니면 어, 홍보 마케팅을 어떻게 어, 뭐 에스엔에스 상에 어떤 블로그를 할 거냐, 어, 페이스북을 할 거냐, 그런 어떤 세세한 것들이 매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거기에 대한 영향을 볼 때 변경 전과 후로 이렇게 해서 처치 조작을 했을 때 그 차이점을 보면, 변경 전에는 그 요거를 뭐 에스엔에스 중에 블로그를 했던 거를 그 다음에는 어, 페이스북으로 해가지고 광고를 했을 때 같은 비용으로 했을 때 요 종속 변수 매출이 변화가 차이가 있었다. 그러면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에스엔에스 중에 페이스북이 더 효과가 좋던가 안 좋던가 그런 게 나오잖아요. 그때 요거를 페이스, 어, 블로그에서 페, 페이스북으로 바꾼 게 처치나 조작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블로그에서 페이스북으로 바뀌었을 때 그 환경이 바뀌었으면 거기서 어떤 그 매출에 영향을 미칠 때 그 주변의 환경도 바뀌니까 거기에 또 다른 예상 못한 어떤 환경이 바뀌는데, 페이스북과 블로그를 사용 환경이 어떻게 똑같은 동일한 조건에서 하게끔 만든다든지 그게 균형화야. 아니면 아예 어 뭐 환경을 그냥 서로가 상쇄를 시킨다든지 아니면 무작위를 시킨다든지 이런 어떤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거를 조사 설계라고 해요. 음. 조사 설계. 자료 수집 과정에서 아까 첫 번째 조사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정성적인 거하고 정량적인 거하고 이야기했고, 두 번째는 외생 변수가 결과에 영향을 안 미치도록 또 다른 독립 변수인 외생 변수가 어, 종속 변수의 결과에 영향을 안 미치도록 설계를 하는 거를, 그거를 조사 설계라고 합니다. 제품 설계, 사업 설계처럼 설계한다고 해요. 볼게요. 그러면 외생 변수가 이렇게 많아요. 역사적으로 오염이 됐다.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실험이 그게 이제 진보화되다 보니까 어 처음에는 신선하니까 그 반응이 있는데 할수록 이제 그게 어 이제 그, 그 익숙해지는 거지. 그걸 역사적 오염이라고. 성숙 효과도 비슷해요. 그 다음에 시험 효과도 비슷해요. 다 비슷한 말입니다. 측정 도구의 변화. 어, 측정을 하는데, 어, 이 종속 변수를 측정하는데, 예전에는 그 뭐 리서치 기관을 통해서 어, 매출을 예측을 하거나 했는데, 이게 갑자기 우리 마케팅팀에서 그냥 예측을 해버렸어. 그러면 결과가 다르잖아요. 판단 기준이 달라져 버린 거예요. 아니면 통계적 회귀. 이게 뭐냐면 그 하다 보면 그냥 평균치에 수렴을 해버리는 거예요. 어, 그건 예를 나중에 한번 들어볼게요. 그 다음에 실험 대상의 소멸. 이렇게 매출을 일으키는 제품 자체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어, 실험 대상. 이 조작을 할 수 있는 실험 대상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아니면 실험 목적에 대한 예상. 이걸 하다 보니까 뻔한 결과가 예측이 되는데 그걸 실험을 하고 있어. 그런 거. 그 다음에 그럼 실험 당하는 대상들도 그걸 알기 때문에 그냥 답변을 할 때 그냥 뻔한 답변을 하게 돼 있어요. 어, 그런 거. 근데 인과관 방향의 모순, 이거 뭐냐면 시간이 여기가 선행이 되고 이게 후행이 돼야 되는데 뭐 동시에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인과관계가 종속 변수에 영향을 안 미치는 후행을 해버린다든지 그런 어떤 관계가 있어요. 그 다음 실험 변수 효과 상쇄 보상. 어, 여자, 이거죠. 그 여자하고 남자하고 변화를 줘가지고 이제 뭘 실험을 해가 매출을 일으키는데, 처음엔 남자로 했다가 여자로 바뀌면서 여자가 하니까 힘이 없고 이러니까 이제 좀 옆에서 막 도와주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여자, 여자가 이기 때문에 매출에 영향을 미치는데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 옆에서 누가 도와주고 이러니까 이게 이제, 어, 실험 변수의 그 효과가 상쇄가 돼버리는 거예요. 어, 동정을 하고 이러면 이제 그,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 실험 변수 확산 모방, 어, 사기저하, 뭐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요런 마우스를 쓰게끔 하는데 여긴 안 줬어. 여긴 줬어. 그러니까 옆에서 보니까 누군 주고 안 주고 그래. 사기가 저하돼 가지고 실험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냥 객관적으로 이걸 쓰고 편하다 안 편하다 이런 걸 평가해야 되는데 여기는 없으니까 막 그 답변을 엉망으로 하는 거예요. 어, 여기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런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하고 잠시 쉴게요. 지금 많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은, 어, 조금은 소화, 지식적으로 소화를 하고 또 해야 됩니다. 한 십오 분 정도 쉴게요. 조금만 쉬다 합시다. 음.